안녕하세요. 장주영 선생입니다. 이천십팔 고일 십일월 모의고사 삼십이 번 빈칸 문제 해석 강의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는 음, recognize, 인정해야 된대요. that 이하를 항상 exist, 존재한다. In us, 우리 안에 뭐가 존재한다. 강한 need, 욕구가 존재한다는 거죠. 뭐할? utilize는 이제 활용하다, 이용하다. 활용할 우리의 attention은 이제 주의력을. 그리고 이것은 evident, 되게 분명한, 자명한 일이래요. 음, 큰 불쾌감이 있다는 거를 우리가 느끼는 거죠. anytime, 언제든지인데 the entirety, 전체 우리의 능력, 뭐에 대한? 주의력에 대한 그것이 is not being put to use, 사용되지 않았을 때 요 ple, 요 pleasure를 느낀다라는 거, displeasure를 느낀다는 것은 evident, 분명한 이란 말입니다. 어, when this is the case, 이럴 경우에 우리는 seek to, 찾다, 추구하다, find, 발견하는 것을 찾는데요. outlet은 배출구. 뭐에 대해서? 우리가 사용하지 않은 주의력에 대해서. 만약 우리가 playing a chess, 예를 드는 거예요. 체스 게임을 해. 누구와? 더 약한 opponent는 상대방이죠. 그러면 우리는 찾게 될 거래요. supplement, 보충하는 거야. 이 활동을 뭘 가지고 보충해? 또 다른 일을 가지고. 땡땡이 나왔죠? 설명이에요. 예를 드는 거죠. such as 티비를 본다거나 음악을 듣는다거나 또는 체스 게임을 한번 더 하는 거죠. 어. 매우 자주 이것은 드러난대요. reveal, 드러내다, 그 자체를. unconscious, unconscious라는 건 무의식이죠. 무의식적인 어떤 움직임으로 또 예를 드는 거죠. Playing with something, 무언가를 가지고 놀아, 한 손으로. 그리고 pacing은 이제 거닐다. 막 방을 막 걸어다녀. 그죠? 어, 약간 불안 증세 같은 것들을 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러한 행동이 serves to, 역할을 한다. 증가된 쾌감에. 그리고 어, 아, 쾌감을 증가시키는데 그리고 또 어, relieve는 완화시키는 거죠. 경감시키는 거. 불쾌감을 경감시킨다면 all the better, 더 좋을 더 좋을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삼십이 번 문제였습니다.